사실 여름이 자외선이 굉장히 강한 계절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색소가 금방 굉장히 많이 올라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예 토닝을 멈춰라.
우선 첫 번째로 여름에 좀 피하라고 권해드리고 싶은데요. 있는 부분을 태워서 없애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피부에 손상을 주게 되는 거거든요.
여름이 위생관리하기가 되게 어려운 계절이잖아요. 뭐 땀도 많이 나고 땀 때문에 좀 냄새가 나는 경우도 있고, 확실히 여름만 되면 수요가 확 늘어나는 시술이 있어요. 기온이 오르고 습도가 많이 올라가는 여름이 오고 있습니다. 여름은 피부가 많이 노출되는 노출의 계절이죠.
그만큼 외모와 피부에 더 신경 쓸 수밖에 없겠죠?
오늘은 여름에 받지 말아야 할 시술과 여름에 받으면 좋은 시술을 자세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여름에 점 빼는 것은 좀 피하라고 권해드리고 싶은데요. 점이 있는 부분을 태워서 없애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피부에 손상을 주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이후에 한 일주일 정도 재생 밴드를 부착해 놓게 되는데, 여름은 아무래도 피지 분비량도 많고 땀도 많이 나다 보니까 그 재생 밴드가 잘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 재생 밴드를 더 자주 갈아줘야 되기도 하고, 더 자주 갈아주는 그 과정에서 피부에 좀 더 자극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여름은 자외선이 훨씬 강하기 때문에 그 염증후 색소 침착이 여름철에 점을 제거하고 난 후에 더 잘 생길 수가 있거든요. 따라서 여름철에 점 제거하시는 것은 정말 잘 관리할 수 있으신 분들을 제외하고는 제거하지 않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씨오투라고 하죠. 이제 살을 깎아내는 그런 레이저를 받고 나서 수분 환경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반창고들을 많이 붙이는데, 그런 것들이 대개는 이제 자외선을 차단하지 못해요. 근데 요즘에는 그런 자외선을 차단하는 그런 제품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적용을 좀 시켜주면 좀 더 관리가 용이할 수 있겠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뭔가 그런 듀오덤을 붙이고 나서 이제 뭐 스테로이드라거나 아니면 미백 성분이 들어있는 재생 연고, 크림 그런 것들을 적용해주는 것도 관리를 잘하는 방법을 적용시켜서 시술을 좀 받아볼 수는 있겠다.
여름철에 조심해서 받아야 될 시술이 레이저 토닝이죠. 레이저 토닝도 방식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되게 강한 에너지로 적극적으로 색소를 치료하는 방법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되게 약한 에너지로 이 색소를 만들어내는 멜라닌 세포의 활성도만 약간 떨어뜨려주는 그런 방법의 시술도 있어요. 그래서 사실 여름이 자외선이 굉장히 강한 계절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색소가 금방 굉장히 많이 올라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예 토닝을 멈춰라 이거는 아니고, 강한 강도의 토닝은 멈추고 토닝을 받더라도 멜라닌 세포의 활성도만 낮춰줄 수 있는 약한 강도로 좀 지속을 하시는 게 좋고요. 근데 색소에 따라서는 또 강하게 당연히 치료가 들어가야 되는 날도 있거든요. 그런 날에는 단순히 토닝만 하기보다는 이제 피부 밑에 영양제 주사들이죠. 스킨 부스터 주사, 뭐 리쥬란이나 물광 주사 이런 것들을 같이 해서 손상을 보상해 줄 수 있게 시술을 같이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따라서 그런 너무 강한 레이저 치료만 여름철에 반복하는 것은 좀 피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름이 위생관리하기가 되게 어려운 계절이잖아요. 뭐 땀도 많이 나고 땀 때문에 좀 냄새가 나는 경우도 있고, 확실히 여름만 되면 수요가 확 늘어나는 시술이 있어요. 다한증 보톡스. 신경 전달 물질을 차단을 해주기 때문에 그게 땀샘에도 적용이 되거든요. 그래서 다한증 보톡스를 받으면 땀이 안 나니까 확실히 쾌적한 여름을 보낼 수 있기 때문에 만족도가 좋은 시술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제모 레이저가 있겠죠. 맨살이 드러나기가 쉬운 계절이기 때문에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종아리 쪽에 막 까맣게 털이 있으신 분들은 그것 때문에도 바지 막 잘 못 입으시는 분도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제모 레이저로 한번 정돈을 하시면 좀 자신 있게 입고 싶은 옷을 좀 더 잘 입으시는 것 같아요.
아, 겨울에는 괜찮았는데 여름만 되면은 트러블이 계속 나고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런 경우에는 피부의 피지 분비량을 줄여주는 시술을 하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포텐자 같은 바늘 고주파라던가 아니면은 에토좀이나 골드 피티티 같은 시술을 통해서 피지 분비량을 줄여줄 수가 있는데요. 여름철에는 피지 분비량을 줄여주는 시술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또한 여름철이 되면은 우리가 유분 분비가 많아지니까 유수분 밸런스가 깨지기가 쉽거든요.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그런 유수분 밸런스를 잡아줄 수 있는 쥬베룩 같은 스킨 부스터를 받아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여름철 하면 노출의 계절 아니에요. 이제 그런 이제 군살, 그러니까 지방 조직에 대해 굉장히 효과적으로 그런 사이즈를 줄일 수 있는 시술이 microwave로 작동하는 온다기 때문에 내 몸매를 좀 뽐내고자 할 때 좀 군살이 좀 많이 붙은 부분을 좀 슬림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바디 온다 같은 시술들이 좀 도움이 될 수 있겠어요.
아무래도 여름이 되면은 또 나시 같은 것도 많이 착용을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팔에 있는 살도 좀 신경 쓰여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도 팔에 이제 온다나 아니면 인모드 같은 시술들 통해서 피부 탄력 붙여주고 지방량 줄여주고 하면은 나시 입을 때도 한결 덜 신경이 쓰이실 거고, 볼륨을 줄이기 위해서 오셔서 시술 받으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일단 저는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이제 턱선 쪽으로 해가지고 트러블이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피지 분비량 줄이기 위해서 바늘 고주파 포텐자 시술을 좀 강하게 해서 피지 분비량을 좀 확실히 줄여주려고 하는 편입니다.
몸에 이제 바디 온다도 하고요, 여러 가지 하는데 여름철이 되면 항상 특히 더 신경을 쓰는 게 있는데 양산 쓰는 거예요. 햇빛이 이제 워낙 세기 때문에 하얀 양산, 근데 안에는 이제 까만색으로 덮여 있어서 햇빛을 효과적으로 차단할 수 있는 그 양산 항상 쓰고 다니는데, 아무튼 여름 되면은 진짜 자외선 차단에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엄청난 지성 피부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포텐자는 쓰지 않지만 이제 저는 골드 피티나 에토존 피티티로 이제 피지선을 좀 태워주는 그런 시술들을 좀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항산화 주사를 항상 좀 맞아야죠. 그런 것들을 좀 필수적으로 맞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늘은 여름철에 추천하는 시술과 추천하지 않는 시술들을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영상 잘 참고하셔서 올 여름 더 당당하고 아름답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